주었다. 아버지는 그를 대견하게 여기며 세상을 떠났다. 몇 해가 흘러 어머니도 뒤를 따르듯 배준혁을 떠났다. 허. 셋이 함께하던 단칸방은 이제 무덤처럼 조용해졌다. 마치 이곳처럼. 배준혁 투영. 여기 사는 누군가도 자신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까? 작은 궁금증이 떠올랐다 사라졌다. 그때 정원 저쪽에서 차가 들어왔다.
아, 돌아오셨네?
아가씨인가 봐. 주차된 차에서 내린 여성이 다가왔다.
아가씨, 조금 늦으셨네요. 회장님께서 외출하신 걸 알고 계세요.
장지연은 배준혁을 보고 살짝 고개를 숙였다.
전에 뵀었죠? 형사. 또 왔어요.
배준혁 경장입니다.
배준혁은 전에 수화로 대화했던 일을 떠올리고 손을 움직였다. 별다른 일은 아니니 걱정 말고 들어가세요. 배준혁의 수화를 본 강재인이 손바닥을 마주쳤다.
아, 맞다. 수화. 전에 어디서 배웠다고 했었죠?
성당 봉사를 나가면서요.
배준혁은 균열을 메꿀 방법을 찾아다녔다. 수화해요. 수화할 줄 알아요, 저 친구. 종교는 그의 일환이었다. 엄격한 도덕률과 교리에 맞춰 살아간다면 쭉정이가 되진 않으리라.
사실은 아가씨도 성당 나갈 두 분 분위기에 맞는 선택이네요.
아, 둘이 같은 성당까지 다니는 건 아니겠지, 설마?
회장님은 알 수 없는 곳에 다니시는 것 같지만
알 수 없는 곳?
교회 같기도 하고 절 같기도 하던데.
말을 흐리는 강재인 옆에서 장지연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잠시 후 장지연이 다시 손을 움직였다. 봉사라니 좋은 일을 하시네요. 일손이 부족해 돕는 것뿐입니다.
아가씨, 바람이 차요. 어서 들어가세요.
장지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회장님께서 손님 가시면 잠깐 보자고 하셨어요.
둘이 이제 좀 좋아하게 될 것 같지 않아요? 느낌이? 손을 흔들며 들어가던 장지연이 멈추어 시선을 떨궜다. 그러다 배준혁과 눈이 마주치자 도망치듯 사라졌다. 강재인은 시선을 정원에 둔 채 입을 열었다.
이야기가 길어지네요.
강재인은 시선을 돌려 배준혁을 보았다.
아까 여기 너무 조용하다고 하셨죠? 맞아요. 여긴 말하자면 백석그룹의 성이죠. 지금은 불 꺼진 성. 정말 조용해요. 집 크기 같은 거랑은 상관없겠죠. 느낌이라는 건 사람 마음 가는 대로니까.
강재인 동감, 그녀의 말이 찬바람에 흩어져 날아갔다.
배준혁은 닫힌 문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마음은 크기와는 상관없습니다.
어허? 이제 나오나 보다.
배형사, 서로 돌아가지.
박근태는 잠시 문 앞에 섰다.
오래 기다리게 했군.
아닙니다. 차로 가시죠.
박근태가 고개를 끄덕이며 앞장섰다. 손을 모은 강재인이 등 뒤에서 허리를 숙였다.
안녕히 계십시오.
배준혁은 코트 자락을 휘날리며 박근태의 뒤를 따랐다. 박근태 사복 세트를 <laughs> 얻었습니다. 배웅을 마친 강재인은 접견실로 향했다.
회장님, 말씀은 잘 마치셨습니까?
창가를 보던 장희준이 사기 그릇의 뚜껑을 열었다. 뭐지?
잘해준 덕분이지.
강재인은 창가 곁으로 향했다.
여자나 그 아비가 엉겨붙진 않던가.
아버지 쪽에서 이미 돈을 받았습니다.
아, 미친. 설마. 일부러 좀 마음을 좀 불안하게 만든 다음에 혼란을 준 건가 봐. 설계한 거네. 아,
이야기는 충분히 전달했습니다.
현장은 확인했나?
헤어지는 장면까지 확인했습니다.
아비가 미끼를 물었으니 딸도 뒤집진 못하겠지.
미끼를 물어 물어.
우리 쪽 돈이 흘러간 사실이 알려지면 애인의 입지도 무너질 테니까요.
이젠 전 애인이지.
홍은이 진실. 장희준은 사기 그릇에 재를 툭 털었다.
어떤 경우에도 연락하지 않을 겁니다.
남녀를 갈라놓는 내 마음도 찢어지는군.
헐. 못된 놈. 못된 놈. 못된 놈! 장희준은 웃음 띤 얼굴로 사기 그릇의 뚜껑을 닫았다.
그년 그 아비 뒤에서 딴수작 부리는지 정기적으로 확인해.
장희준의 말이 끝나도 강재인은 자리를 떠나지 않았다.
제인이 아직 궁금한 게 남았나?
왜 박근태 경무관이죠? 영향력으로 따진다면 검찰 쪽이 더...
이미 관리 중인 영감들이 백석을 건드리겠나? 하지만 의욕에 찬 젊은 놈들을 멋대로 두면 후환이 생기지. 이런 시국에서 움직일 수 없는 증거가 튀어나온다면 어떻게 되겠나? 그땐 영감들도 어쩔 수 없이 움직이겠지. 결국 박근태가 열쇠라는 거야.
경찰에서 열심히 수사를 하고 있으니까. 장희준은 강재인 쪽으로 몸을 완전히 돌렸다.
박근태는 투자할 가치가 있는 물건이야. 백석이 가진 과거의 오점을 없앨 지우개고 새 시대에 맞는 그림을 그릴 붓이지. 지금이 투자 적기야. 사두면 나중에 큰 차익을 가져올 거야.
장희준 투자가 추가되었습니다. 장희준은 이미 차익을 얻을 계획을 세워두었다. 적의 창을 부러뜨려 자신의 가장 강력한 칼로 만들어내는 즐거움. 장희준은 박근태로 얻을 차익을 상상하며 웃음 지었다. 시계를 본 강재인이 말을 건넸다.
회장님, 검사들과 만날 시간입니다.
영감쟁이들은 어디에 모아두었지?
복도 가장 안쪽 방입니다.
분산 투자는 노인네가 할 게 못 돼. 이건 쉴 시간도 없군. 정신 바짝 차려야겠어.
문으로 가던 장희준이 돌아보았다.
아, 지연이는 들어왔나?
네, 회장님께 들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큰 선택 앞에서 내 운세가 궁금해지는군. 나중에 점 한번 봐주겠나?
회장님 정도 되시는 분은 볼 필요도 없죠. 하지만 원하신다면.
강재인은 재킷에서 납작한 금속 박스를 꺼내 보였다. 응?
사업하는 사람은 가끔 점을 치고 싶어져.
아, 여기서 직접 점을 보는 거야?
다녀와서 같이 보자고.
강재인 점. 장희준은 다시 문으로 향했다. 강재인이 뭐 좀 점을 볼 줄 아나 봐요. 어허. 복도에서 나타난 장지연이 손을 모으고 고개를 숙였다.
지연아, 밤이 늦었어. 해가 떨어지면 세상이 불친절해지지. 좀 더 일찍 다녀라.
그게 밖에...
말을 좀 잘 못해요. 조금 장애가 있어가지고 좀 불편해요.
밖에선 내가 말한 대로 했겠지.
장희준은 그녀의 말을 잘랐다. 장지연은 고개를 떨군 채 살짝 끄덕였다. 장희준에게 장지연은 유일한 혈육이었다. 그런 딸이 아내와 사별하고 넋을 잃은 사이 소아마비를 앓았다. 병마가 할퀴고 간 딸은 다행히 본래의 총기를 잃지 않았다. 하지만 영구한 청각과 언어장애가 후유증으로 남았다. 장희준은 그런 장지연을 가여이 여기는 동시에 거추장스럽게 생각했다. 하나는 아버지로서의, 다른 하나는 기업의 정점에 선 자의 심경이었다. 후자의 입장에서 세상을 돌파해왔던 그는 자신의 상반된 감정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이해할 수 없는 대상에 그러하듯 자신의 딸을 회피했다. 장희준 회피! 항상 확실한 길을 그리고 나아가는 장희준에게 딸은 유일한 핏줄이자 물음표였다.
밖에서는 되도록 말을 아끼어. 백석의 자식이 말도 제대로 못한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수군거리게 하지 말거라.
이해하고 있겠지?
수백 번을 반복해온 그 이야기가 다시 화두에 올랐다.
항상 조심하고 있어요. 명심할게요.
딸을 좀 부끄러워하나 보다. 장희준의 가슴에 다시 물음표가 떠올랐다. 그는 물음표를 좋아하지 않았다.
알았으면 어서 들어가 자거라.
장지연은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장희준은 서둘러 자리를 떴다. 장지연은 홀로 남아 들리지 않는 한숨을 뱉었다. 장지연 억압. 그리고 무덤처럼 조용한 복도를 떠났다. 어? 38시간 전?
여자는 없냐?
응? 김성식이 갑자기 물었다.
네?
갑자기 왜 팩폭을...
여자요?
<laughs>
그래, 애인 없냐고.
갑자기 팩폭하는데?
아, 아직 그럴 만한 여유가 없어서 말입니다.
김성식은 소파에 몸을 묻으며 싱글거렸다.
여유 따지다 썩어 문드러진다.
방부제라도 치란 말입니까?
정은창은 적당히 받아넘기며 주위의 어깨들을 힐끗 보았다. 성일동 철거 사건이 김성식의 지심을 안지도 며칠이 지났다. 김성식은 허점을 보이지 않았다. 자신처럼 누군가 허점을 파고들 수 있다는 생각을 결코 놓치지 않았다. 이젠 오른팔 격인 정은창을 부를 때도 두터운 경호를 유지했다. 그새 또 많은 조직원들이 정리를 당했다. 낯익은 얼굴, 그중 남은 이들은 주정재, 유상일, 최재석 정도였다.
그나저나 얘들 또 숫자가 늘었는데요.
그래, 또 새로 뽑았지. 말 걸어봐야 대답 안 할 놈들로.
경호는 모두 새로 뽑아 친분으로 정보를 얻어낼 수도 없었다. 섣불리 행동하면 희생자 명단에 제 이름을 더할 뿐이다. 정은창이 며칠째 눈치만 보는 이유였다.
요즘 기분이 좋아 보이세요?
경호원을 엄청 많이 둬가지고 여자 생겼나?
그래? 요즘 일이 잘 풀려가는 중이잖아.
더 잘 풀릴 일도 있습니까?
운세도 아주 좋더라고.
자신만 믿는 줄 알았는데 웬일로 운세 같은 걸 보셨어요?
왜?
운세를 봤다고?
나중에 네 것도 한번 봐줄까?
설마 강재인?
형님이 봐주시는 거면 됐습니다.
싫으면 말든가.
김성식은 무릎을 손가락으로 치며 싱글거렸다. 점쟁이라도 만나러 다니는 모양이다. 정은창은 마른 입술을 축였다.
그런데 잡담하시려고 불렀습니까?
아이스 브레이킹이란 말도 몰라?
안 그래도 추운데 아이스를 뭘 어쩐다고요?
아우, 너같이 무식한 놈하곤 브레이킹할 아이스도 없겠군.
Breaking, ice breaking이 뭐야? 김성식은 입맛을 다시더니 자세를 고쳐 앉았다.
정보원에게 연락이 왔어. 스폰서하고 딜을 쳐볼 생각이야.
스폰서? 김성식은 또 스폰서라는 말을 입에 올렸다.
황도진 일로 그쪽도 기분 잡쳤겠지. 이러다 경찰이 붙어버리면 이쪽도 곤란해. 황도진이 남긴 자료로 균형을 유지할 필요가 있어. 선빵 쳤으니 사탕도 물려줘야 정이 있지. <laughs>
선진화파 전보스 황도진은 부두목 김성식에게 제거당했다. 결정적 순간에 방아쇠를 당겨 그 숨통을 끄는 사람은 바로 정은창 자신이었다.
영감이 저택에 머무는 시간대가 있어. 그때 쳐들어가자고.
쳐들어가자고?
갑자기 가도 상관없습니까?
그 영감 뱃속에 구렁이가 들었어. 다음 수를 준비할 시간을 주면 안 돼.
아까 뭘 좀 준비하고 있었죠? 김성식 호조. 김성식이 검지와 중지를 벌려 옆에 선 남자에게 내밀었다. 남자는 재키단에서 담배를 건네고 라이터에 불을 붙였다.
우산 쓸 틈이 없이 쏟아야 그쪽도 쫄딱 젖는 거라고. 알아?
표현 봐. 정은창은 조용히 어금니를 깨물며 피어오르는 연기를 보았다.
이번엔 올드비들 데리고 갈 거야. 최재석이 내려오라고 해.
알겠습니다.
올드비. 아, 분위기가 어린 걸 녹인다고. 아. 오케이. 36시간 전으로 바뀝니다.
와우, 역시 장 회장님 집은 기깔나는군. <laughs>
앞장서서 나간 최재석이 정원 주변을 살폈다.
아무도 없습니다. 혼자 가셔도 되겠습니까?
김성식은 넥타이를 고치며 문으로 향했다.
노망나지 않고서야 지금 손댈 생각은 안 할 거야. 장사치답게 주판 핑기고 행동하겠지.
어허.
문 앞에 여자가 있는데요.
나도 보여. 안 보이는 걸 좀 찾아보라고.
안 보이는 거? 정은창은 문 앞에 선 여성 강재인을 훑어보았다.
외국인인가?
김성식이 그의 등짝을 쳤다.
마, 하프야 하프.
하프?
네?
혼혈?
하프?
혼혈이라고. 여기 와본 적 없으니 모르겠지.
김성식은 문 앞에 선 강재인에게로 향했다.
죄인이 회장님 보러 왔다.
혼혈이었구나.
실장님, 약속을 잡지 않으시면 회장님께서 불쾌하실 겁니다.
강재인 구면. 태도가 별로 그렇게 반가운 건 아닌데.
불쾌할 줄 알고서 온 거야. 서로 불편한 처지에 선약 잡으려면 만나주겠어?
그러지 말고 그 장 뭔가 하는 회장님한테 왔다고 좀 알려주시죠.
뭔가요, 이 따까리는?
어!
강재인이 쏘아붙이자 정은창은 졸지에 뻘쭘해져 버렸다.
<laughs> 그 따까리, 내 따까리 중에 잘 나가는 놈이야.
이런...
만난 김에 통성명이나 하라고. 여기 예쁜이는 강재인이라고, 회장 영감 비서. 저기 따까리는 정은창이라고 해.
왜 자꾸 따까리라고 해?
아, 행동대장급 정도 되지.
듣는 따까리 기분 나쁘게.
최재석이는 대충 알 거고.
기억할 만큼 중요한 이름도 아닌 것 같네요. 잠시 기다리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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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 얼른 다녀와. 나 참을성 없는 거 알지?
굳은 얼굴의 강재인이 안으로 사라지자 김성식은 난간에 걸터 앉았다.
저건 말을 왜 저따위로 한답니까?
정은창 따까리. <laughs>
뭐가? 따까리 맞잖아. 그럼 아니야? <laughs>
짬이 좀 돼야 저렇게 말하죠.
쟤도 회장 옆에서 짬 좀 먹은 애야. 애 삼삼한데 좀 봐주지 그래?
아, 엄청 이쁘니까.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 아닙니까?
<laughs> 안 이쁘다고는 말 안 하네. <laughs> 최재석 관대.
전 봐줄 수 있습니다. 삼삼하니까요.
<laughs> 아니, 이런 남자들이란. 아, 이쁘면 다야.
아이고, 그러냐?
이것 봐. 재석이는 뭘 좀 아네.
<laughs> 아, 이 대화 좀 재밌는데요? <laughs> 김성식은 재밌다는 얼굴로 난간에 걸친 발을 흔들거렸다. <laughs> 이 부분 좀 재밌는데요?
오래 개기면 짭새들의 냄새 맡고 꼬일 수도 있지. 5분만 기다리자고. 순꼴통들이라 다짜고짜 쳐들어온다니까.
저희도 함께 들어갑니까?
아니, 은창이하고 재석이, 너희는 애들 데리고 대기 타.
아, 혼자만 갔다 오는구나.
어설프게 엉기는 놈 있으면 쫓아보내고.
자기도 잘생기면 다면서 왜 그러시죠?
<laughs> 아, 그런 건가?
양쪽으로 흩어져. 둘은 저 안쪽, 나머지 셋은 두 조로 문 앞을 지키고.
최재석이 손을 흔들어 조직원들을 흩어보냈다. 김성식의 개인 경호원들은 옆에 그대로 버티고 섰다. 정은창은 아랫입술을 잘근잘근 씹으며 그 모습을 보고 있었다.
김 실장님, 회장님께서 들어오시랍니다.
그럼 그래야지.
김성식이 난간에서 일어나자 최재석과 정은창도 한 걸음 나섰다.
잠깐, 실장님만 들어오시랍니다.
아내, 뭔 수작을 부리는 건 아니겠지.
회장님께선 자택에서 소란 피우는 걸 싫어하십니다.
소란을 싫어하신다.
김성식은 손을 들어 천천히 강재인의 얼굴로 가져갔다. 그리고 검지로 손가락으로 강재인의 턱을 들어 올렸다.
말투가 왜 그리 딱딱해? 낮이라 그런 거지, 응?
뭐야? 그럼 밤이면 뭐... 밤이면 달라?
웃는 낯에 침 뱉는 일은 없어야 할 거야, 응?
그리고 이제 실장이 아니라 사장이라고 불러. 사장님. <laughs>
아, 하스스톤은 끝났어요. 강재인은 턱을 잡힌 채 눈만 내려 김성식을 보았다.
다녀올 테니 계속 주변을 살펴.
김성식은 강재인을 따라 안으로 들어갔다. 남은 사람들은 저택 주변을 둘러보았다.
야, 집 정말 크구만.
원래 비호감이에요. 원래 비호감이야. 저 사람.
혼자 들어가셔도 괜찮을까?
제일 제일 나쁜 놈이거든.
걱정되냐?
뭐 그냥 하는 얘기야.
다른 의미의 걱정이지만 정은창은 대답을 삼켰다. 그때 문이 다시 열리며 무섭게 생긴 남성이 나타났다.
누구세요?
아, 보디가드.
회장님을 경호하는 양태수라고 합니다.
그는 무뚝뚝한 인사를 던졌다. 잠시 놀랐던 정은창도 이성을 찾았다.
동성명 할 것까진 없는 것 같은.
최재석이야.
아이씨, 참. 정은창이라고 하는데.
재석이 되게 저 뭐라 해야지, 잘 동화되나 봐, 사람들한테.
저기서 서성거리는 사람들 한 곳에 계셨으면 합니다.
양태수의 요구. 양태수는 정원에 서성이는 조직원들을 가리켰다.
아이, 곤란하네. 형님이 주변을 잘 살피라고 하셨거든.
잔디는 피해서 다닐 테니까 걱정 말라고.
회장님 지시입니다. 사람들을 모으시죠.
양태수의 어깨가 부풀어 올랐다. 이렇게?
양복 안에 대단한 몸뚱이가 들었나 보네, 아저씨.
아직 정리가 안 됐네요. 저기요, 따까리들 좀 모아봐요.
우리 따까리 아니야. 직함도 있고 월급도 나온다고.
직함이 뭔데요?
과장이었던가? 아, 계장. 아, 대리.
<laughs> 조폭들이라 없지.
아주 회장이라고 지르지 그래요?
최재석은 침을 꿀떡 삼켰다.
우리가 무슨 개떼냐? 따까리라고 떠들면서 모이라 말라 하면 듣겠냐고.
내가 언제 개떼라고 했어요? 따까리라고 했지.
아, 살살 긁는 말빨이 대단하네. 외국인처럼 생겨가지고선.
외국인처럼 생겨가지고서 뭐 이게 욕이야?
어머, 칭찬 고마워요. 보는 눈은 있네.
<laughs>
뭐가 고마워. 나도 긁은 거거든.
이쁘다는 거잖아.
네, 잘 긁어주셔서 정말 시원해요.
<laughs> 강재인이 미소 짓자 정은창은 벙찐 얼굴로 머리를 긁었다. 글쩍.
저 사람들 모아달라고 했습니다.
못하겠는데?
말귀를 못 알아듣는군요. 부탁하는 게 아니라 예의를 지켜달라는 겁니다.
우린 예의를 잘 모르거든. 그냥 따까리라서.
주변을 돌던 강재인이 나섰다.
듣다 보니 따까리라고 한 게 큰 실례였네요.
당연한 거 아니야? 먼저 예의를 지켜야 우리도...
쫌팽이라고 불러야 했겠네요.
<laughs> 정은창 쫑팽이. 최재석과 정은창은 할 말을 잃었다.
쫌팽이님, 애들 모으라고 했어. 마지막 경고야.
형님 지시야. 우리 맘대로 못 바꿔.
그 형님이 지금 회장님께 고개 숙이고 들어갔잖아. 손님이 예의를 지켜야 손님 대접을 받지.
양태수는 주먹을 쥐었다 폈다 하며 난간 쪽으로 향했다. 그의 응답하듯 최재석도 뒤를 따랐다.
해볼 텐가?
망신 당하기 전에 그만하시지.
아, 무슨 초딩들도 아니고 진짜. 오! 최재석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양태수가 손을 뻗었다. 어이구! 최재석이 손을 쳐내며 비켜섰다.
뭔가 배웠군. 우슈?
우슈가 뭐냐? 한국인이면 태권도지.
최재석 도발. 최재석이 몸을 낮추며 자세를 잡았다.
야, 최재석이 소란 피우다간...
형님 나올 때까지 할 일도 없잖아. 아저씨랑 내 대련이나 한판 해야겠어.
재롱잔치는 유치원에서나 해라.
<laughs> 초딩들 같다. 오! 최재석은 달려와 발을 차올렸다.
정신 차리는 한방!
<laughs> 양태수는 팔 바깥쪽으로 발차기를 막아냈다. 떨어져 자세를 고친 최재석이 눈을 크게 떴다.
아씨. 아, 야, 아저씨. 팔뚝 엄청 단단한데.
발차기가 아주 좋군.
둘이 뭐하냐?
이봐요들, 뭘 서로 흐 웃고 앉았어요? 치고받다가 회장님 아시면.
아저씨, 보험 들었지? 마음 놓고 친다.
넌 나한텐 손도 못 댈 거다.
정은창은 목을 긁적이며 둘을 보았다. 둘의 싸움을 구경하러 조직원들이 모여있다. <laughs> 뭐긴 모였네. 그 꼴을 보자 절로 한숨이 나왔다.
이러면 애들을 모아달라는 말을 들어준 거잖아.
<laughs> 그새 몇 수를 더 주고받은 둘은 조금씩 숨이 가빠졌다.
꽤 하는데.
혹시 그쪽도 유단자야?
난 실전이다.
오, 최재석이 팔을 잡은 양태수가 몸을 돌리며 팔을 꺾었다. 최재석은 꺾인 팔을 풀고 나왔다.
에이씨. 아씨, 허접한 수 쓰지 마시고.
최재석 대련, 양태수는 소매자락을 매만졌다. 틈을 찾은 정은창이 끼어들었다.
최재석이 적당히 해. 너 본다고 애들 다 모였어.
참네, 지금 무슨 영화 찍어요?
내 말이 둘이서 흠흠거리고 뭐하는 짓거리냐고?
쫌팽이한테 말한 거 아닌데 왜 말 대답해요?
<laughs> 따다다단.
그럼 혼잣말하냐?
왜 반말 짓거려?
어머! <laughs>
따까리라며!
너 몇 살이야?
사겨라 짝! 사겨라 짝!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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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아, 넷이야? 이 부분만 하고 갑시다. 이 부분만.
그만들 하시죠.
우리가 할 말이야!
뭐야.
말이야!
정은창 2구. 정은창은 비로소 정신을 차렸다. 상대 페이스에 말려들면 곤란하다. 주변을 돌아본 양태수가 한데 모인 조직원들을 발견했다. 그는 자세를 풀고 흡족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모두 모여 있군요. 됐습니다.
어?
<laughs> 뭔 소리야 이건. 자세를 유지한 최재석이 입을 벌리고 모여든 녀석들을 쳐다보았다.
어이, 태권 사나이. 너도 진정 좀 해라.
야, 왜 이렇게들 모여들었어?
싸움이야? 나도 끼어야지.
몰라서 묻는 거냐?
정은창은 하극상 때 최재석을 기절시켰던 일을 떠올렸다. 코 아래를 훔치며 딴청 피우는 꼴을 보니 충분히 회복한 모양이다. 양태수는 셔츠 밖으로 삐져나온 군번줄을 정리했다. 군번줄?
군인?
군인 출신이었어?
그럴 리가. 제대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왜
군번줄은 왜 갖고 다녀? 양태수 인식표. 양태수는 무언가를 말하려다 마는 듯했다.
알 것 없습니다.
패션인가 보지.
군인 출신인가 봐. 그때 문이 열리며 김성식이 나왔다.
돌아가자.
자! 여기까지. 죄송합니다. 진짜 정말 애매한 부분에서 끊어서 미안합니다. 근데 제가 진짜 꼭 낮방을 해야만 하는 사정이 있어가지고 <laughs> 정말 미안합니다. <laughs>